여러분 혹시 집에 있는 옷을 입고 외출했을 때 자동차 창문에 비친 내 모습 혹은 다른 가게 문에 비치는 내 옷차림을 보고 후회한 적 없으신가요? 약속 시간은 다 돼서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내가 왜 이렇게 입고 나온 건지 후회스러워서 그날 하루 기분을 망친 경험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서 편한 옷이 최고라고들 하지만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듯 옷은 우리의 자존감 그리고 인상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미국 밴더빌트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레너드 빅맨 박사의 실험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이 좋은 옷을 입은 사람이 하는 말을 옷을 대충 입고 말하는 사람이 하는 말보다 더 맞는 말이라고 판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기업 인사 담당자 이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그중 육십칠 퍼센트가 옷차림이 사람을 뽑고 안 뽑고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은퇴하고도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 면접을 앞두거나 중요한 자리가 있다면 이처럼 옷차림에도 신경을 써주는 것이 당연히 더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옷은 깔끔하게 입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런 깔끔함에다가 몇 가지 포인트만 넣어주면 깔끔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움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옷을 입기 위해서 꼭 명품을 입어야 하거나 몸매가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나는 그렇게 입을 수 없다고 생각하기까지 합니다. 여기 서울에 사는 육십 대 전 씨도 그랬습니다. 전 씨는 이날 모임 친구들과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전 씨는 평상시에 즐겨 입던 아주 편한 등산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색상이 어찌나 밝던지 빨간색 상의에다가 이날은 햇빛이 센 날이어서 주황색 모자까지 걸치고 나왔습니다. 아마 지나가는 사람들이 전 씨를 보며 등산을 간다고 생각했을 복장이었습니다. 전 씨는 나이 들어 빨간색이 좋았습니다. 전 씨가 알아보니 빨간색 자체가 뇌를 자극해 사람을 활동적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빨간색은 그 자체로 역동적인 기분이 들게 해서 엔돌핀을 많이 분비하게 유도하는 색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이게 전 씨가 빨간색 옷을 선호하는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남들보다 일찍 도착했던 전 씨는 그곳에서 천천히 친구들을 기다렸습니다. 약속 시간 전에 친구 한 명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동창 모임의 가장 막내인 한 씨였습니다. 한 씨는 나이가 가장 어린 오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한 씨는 키가 그렇게 큰 것은 아니었지만 운동을 열심히 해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어 항상 모임하는 언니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한 씨는 이날 검은색의 블라우스와 아이보리 팬츠 그리고 베이지 가방에 까만 선글라스까지 누가 봐도 너무 멋있는 옷을 입고 왔습니다. 여기에 밝은 색의 단화까지 신었는데 그렇게 막 꾸며 입은 것 같지 않았지만 전 씨의 눈에서는 그런 한 씨가 연예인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미영아, 넌 그냥 연예인 같다.
언니 무슨 그런 소리를. 언니는 오늘도 이 옷 입고 왔어.
전 씨는 머쓱하게 웃어 보입니다. 전 씨는 다른 일행이 도착하기 전에 한 씨와 단 둘이 서 있었는데 행여 비교가 될까 한 씨와 조금 거리를 두었습니다. 열 살 정도 차이나지만 누가 보면 마치 딸과 엄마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그렇게 조금 시간이 흘러 약속 시간 정각에 다음 일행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도착한 언니는 이 모임의 제일 맏언니였는데 항상 약속이 있으면 일찍 오지도 늦게 오지도 않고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오는 육십 대 중후반의 이씨였습니다. 이 씨는 주로 흰색 셔츠를 즐겨 입었는데 이날은 흰색 셔츠와 통이 넓은 검은색 팬츠 그리고 발가락이 다 보이는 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무엇보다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흰색 셔츠 위에 걸친 상의였는데 전 씨는 그 옷을 보고 의아해 이 씨에게 물었습니다.
언니, 그 옷 안 입을 거면 가방에 넣지 왜 위에 걸치고 있어?
전 씨의 순진한 말을 듣고 한 씨와 이 씨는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러고는 답했습니다.
이건 스트라이프 니트라는 건데 이렇게 걸쳐주는 게 포인트야.
스트라이프? 이름도 어렵네.
전 씨의 영어 발음에 이 씨와 한 씨는 유쾌하게 웃었습니다. 이 씨가 입는 스타일은 black and white look으로 가장 고전적이고 평범한 듯 하지만 그 어떤 장소에서든 별로 구애받지 않고 멋있게 활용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오늘 이 씨가 입고 온 화이트 셔츠와 블랙 팬츠의 조합은 거의 실패가 없는 코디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여기 black and white look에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코디를 하려면 이 씨처럼 스트라이프 니트를 위에 걸쳐주거나 패셔너블한 아이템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베이지색의 라탄 가방이나 까만 선글라스로 포인트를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black and white가 아니더라도 흰색 셔츠는 한층 더 세련돼 보이는 코디를 선보일 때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연한 청바지와 베이지색 바지도 잘 어울립니다. 흰색 셔츠는 나이 있는 남성분들에게 정장 말고 캐주얼하게 입을 때도 하나쯤은 있으면 좋은 패션 아이템입니다. 패션 크리에이터 겸 유튜버 신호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 화이트 셔츠에는 데님 소재의 바지를 입는 것이 좋은데 이때 본인의 체형보다 살짝 여유로운 사이즈의 화이트 셔츠를 입어주면 좋다고 합니다. 게다가 셔츠는 나이가 들면 처지는 목 주변을 가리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한편 네 번째로 약속 시간 조금 넘어서 모임의 총무인 고씨가 걸어옵니다. 고씨는 지금 입기에는 조금 더워 보이는 캐시미어 소재의 니트를 입고 왔습니다. 고씨는 옷을 많이 사기보다는 옷 하나를 사더라도 소재에 집착하는 편입니다. 고씨는 짧은 머리에 색을 흰색으로 염색했는데 이렇게 노란색 니트에 화이트 팬츠만 입었는데 다른 포인트가 없어도 아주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언니, 덥지 않아?
더운 게 뭐가 중요해. 패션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참아야지.
패션을 위해 더위를 참는다니 전 씨는 이런 고씨의 말이 하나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고씨처럼 나이들수록 소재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좋은 소재의 옷을 입으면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고씨가 입은 캐시미어나 실크 소재의 옷은 시니어에게 특히나 중요한 미덕, 연륜, 고상함을 대변하는 아이템으로도 딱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가장 옷을 잘 입는 남자로 알려진 패셔니스타 닉 우스터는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좋은 소재로 만든 클래식한 디자인의 옷을 사라고 시니어들에게 조언합니다. 닉은 예전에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십오 달러짜리 옷 네 벌보다 차라리 백 달러짜리 옷 한 벌을 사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처럼 유행하는 아이템들을 유행이 올 때마다 하나씩 사는 것보다 소재가 좋은, 품질 좋은 옷을 구매해 놓는다면 싫증도 덜 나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특히나 색과 디자인이 단조로워 보이는 옷일수록 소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캐시미어 스웨터를 입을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씨처럼 화이트 팬츠랑 같이 입어주는 것입니다. 이런 캐시미어 스웨터를 가을이나 겨울에 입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숨쉬는 천연섬유라는 별명을 가진 캐시미어는 더울 때는 오히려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은 시원하고 고급스러운 소재인 캐시미어로 된 옷을 하나 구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캐시미어 소재는 성별을 가리지 않으니 남성분들도 시도해보면 좋습니다.
이 밖에 중년 남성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패션 아이템은 바로 구두입니다. 좋은 구두를 잘 관리해서 신으면 그 자체로 사람의 인상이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뭘 입을지 정할 때 먼저 구두부터 고르는 것이 하나의 방법입니다. 구두를 먼저 골라주고 구두에 어울리는 바지를 선택하고 바지에 어울리는 상의를 마지막으로 선택해주는 방식으로 코디를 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두를 평상시에 많이 신지는 않지만 분위기 전환 겸 외출을 할 때 구두를 신고 외출해보는 것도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마지막으로 이번 나들이를 주도한 김씨가 걸어옵니다. 김씨는 요새 젊은 사람들이 하는 표현으로 인싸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인싸는 인사이더의 줄임말로 각종 행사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사람들과 잘 어울려 지내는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늦었죠? 미안해요. 우리 예약한 곳 중 한 곳이 취소돼서 다른 곳 좀 알아보고 왔어요.
마지막으로 온 김씨는 아주 시원해 보이는 원피스를 입고 왔습니다. 색이 너무 화사해서 모임 멤버 중 가장 튀었습니다. 하지만 전 씨가 봤을 때 그렇게 안 어울리지도 않았습니다. 김 씨는 항상 미소 짓는 얼굴을 하는데 그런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다니니 튀는 옷을 입어도 별로 어색하거나 과하다는 느낌을 받기 힘들었습니다. 김 씨가 입은 옷은 단색의 원피스였는데 목걸이 하나만 추가했을 뿐인데 정말 세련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김 씨처럼 화려한 옷과 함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포인트가 되는 액세서리는 딱 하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귀걸이도 튀는 귀걸이, 반지도 너무 큰 반지를 낀다면 오히려 촌스럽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여성분들은 물론 남성분들도 이제는 많이 착용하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아마 패션에 별로 관심이 없는 남성분들이시라면 액세서리 하면 생각나는 것이 넥타이나 시계 정도를 떠올리실 것입니다. 하지만 남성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정말 많습니다. 일본의 유명한 패션 전문가 타라히로는 적재적소에 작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방법이 여성보다 오히려 남성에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시계뿐 아니라 안경을 선택해 줄 수도 있고 남자가 웬 가방이냐고 말할 수 있지만 적당한 사이즈의 손가방, 즉 클러치백을 하나 정도 장만해 준다면 더욱 세련돼 보이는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전씨 다음으로 약속 장소에 도착한 모임의 막내 한씨처럼 운동을 열심히 해 몸매에 신경 쓴다면 내가 입을 수 있는 종류의 옷이 많아집니다.
너무 뻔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패셔니스타 닉 우스터는 패셔니스타가 되고 싶다면 헬스장으로 가라고 조언했습니다. 나이 들어 축 처지는 살들과 점점 나오는 배를 관리하지 않는다면 항상 살을 가리기 위해 펑퍼짐한 옷들만 입어야 할 수 있습니다. 며칠 전 이비에스 다큐에서 주 육 일 헬스를 하시는 팔십육 세 할아버지를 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카라티를 즐겨 입으셨는데 어떤 카라티를 입든 약해 보이지 않고 어깨도 넓어 보여 아주 활력 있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근육은 우리의 체형을 좋게 바꿔주고 자신감도 줍니다. 물론 꾸준히 해야 체형이 변하고 그에 맞게 내가 입을 수 있는 옷들도 다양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운동, 그 중에서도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체형이 안 좋은 쪽으로 변하게 되면 코디에도 제약이 많아집니다. 많은 패션 전문가들이 체형이 바로 패션의 첫걸음이라고 말하며 그런 체형에 맞춰 옷을 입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물론 타고난 체형은 어찌할 수 없지만 만약 내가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 조금씩이라도 움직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편 이렇게 인원들이 다들 모여 있는데 전 씨는 조금 창피했습니다. 같이 걸어도 누가 보면 전 씨는 일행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전 씨가 보기에 모임 친구들은 막 화려하게 입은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고 입은 옷들이 비싼 명품은 더더욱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저렇게 옷을 잘 입나 궁금했습니다. 전 씨는 노는 내내 우울한 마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전 씨는 집에 오자마자 옷장을 열었습니다. 옷장에는 등산복, 트레이닝복, 살쪄서 맞지 않는 예전 옷들만 한가득이었습니다. 그러고는 패션 관련 일을 하는 조카에게 돈을 줄 테니 옷 입는 법 좀 알려달라고 바로 전화해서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조카와 만난 전 씨는 모임하는 친구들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조카는 전 씨에게 기본템들을 하나씩 장만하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전 씨가 그게 뭐냐고 물어보니 기본템이란 가장 기본적인 옷으로 예를 들어 흰색 셔츠, 데님 청바지 등 일단 가지고 있으면 다른 옷 살 때 하나씩 활용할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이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들 가지고 있는 옷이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기본적인 옷들만 잘 활용해도 옷 잘 입는다는 소리 들을 거예요, 이모.
전 씨는 조카가 추천해준 옷들 몇 가지와 패션 유튜브를 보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비싸지 않은 옷들을 몇 개 구매했습니다. 그러고는 기존 옷장에서 못 입는 옷들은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사이즈 맞는 옷을 사는 것부터가 쉽지 않았습니다. 허리가 맞으면 기장이 안 맞고 기장이 맞으면 바지통이 마음에 안 들고 그런 식의 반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입어보면서 마음에 안 드는 옷은 교환 또는 환불해가며 그렇게 전 씨는 하나씩 자기에게 어울리는 기본템들을 구비했습니다. 그렇게 전 씨는 이제 등산복은 등산 갈 때만 입고 외출할 때는 웬만한 또래들보다 옷을 잘 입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부럽기만 했는데 이제는 다른 친구들이 전 씨에게 옷을 어디서 사는지 물어봤습니다. 사실 나이들수록 전 씨처럼 패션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나이가 들어서는 굳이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않고 그냥 깔끔해 보이기만 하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옷은 노후의 자존감과도 연결이 되고 사실 여러분들이 입었을 때 정말 다양하게 잘 어울리는 옷들이 있다는 것을 지금 여러분들만 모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절대 비싼 옷일 필요도 없으니 여러분이 이제껏 시도해보지 않은 다양한 옷들을 한 번씩 시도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이런 옷이 잘 어울리는구나 생각되는 옷을 발견할 때면 뿌듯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추가로 옷차림과 더불어 더욱 인상을 고급스러워지게 보이는 생활 습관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관리입니다. 피부톤에 따라 옷차림도 달라지고 피부는 옷차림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나이들수록 피부관리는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자기 언니와 나이 차이가 열 살 가까이 나는데 노화된 피부 때문에 항상 언니가 동생 소리를 듣고 자기가 언니 소리를 듣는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겪지 않으려면 일찍이 피부관리에 신경을 써주어야 합니다. 나이대별로 피부관리법이 달라지는데 사십 대에는 콜라겐을 채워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피부 노화가 본격적으로 두드러지는 시기가 바로 사십 대입니다. 이때부터 피부톤이 점점 칙칙해지는 것은 각질층이 두꺼워지는 것이 원인이고, 이렇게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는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점점 피부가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 대가 되면 피부 순환 마사지를 자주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십 대는 이제껏 피부를 얼마나 열심히 관리했는지가 확연히 드러나는 나이대라고 합니다. 오십 대가 되면 성별 관계없이 극심한 호르몬 변화를 겪게 되면서 피부에 붉은기가 돌거나 검버섯이 점점 생기기도 합니다. 목이나 턱, 눈밑이 처지는 것 또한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피부순환 마사지 중 하나가 얼굴 림프 마사지인데 얼굴 림프 마사지를 하는 정확한 방법은 유튜브에 림프 마사지 하는 법이라고 검색해 본 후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육십 대가 되면 이때부터는 피부 장벽 기능이 크게 떨어져 자외선과 외부의 환경의 피부가 매우 취약해진다고 합니다. 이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보습제와 자외선 차단제, 즉 선크림입니다. 이때는 귀찮더라도 선크림을 잘 발라주고 선크림은 바르는 것만큼 지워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폼을 이용해서 꼭 자기 전에는 선크림을 지우고 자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를 위한 좋은 생활 습관 중 하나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는 몸속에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좋은 것이 바로 물입니다. 특히나 피부가 건조한 사람이라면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물을 너무 한 번에 과하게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 대신 음료수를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물이 아닌 대부분의 음료의 경우 수분 공급이 아닌 이뇨 작용을 촉진하기 때문에 오히려 몸속의 수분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옷차림과 더불어 인상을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두 번째 습관은 미소를 짓는 것입니다. 뻔하지만 인상을 좋게 하는데 미소보다 확실하면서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사실 표정에서 미소를 짓고 당당함만 느껴져도 어떤 옷을 입던 잘 어울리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패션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더 그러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첫 인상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인상에서 제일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미소라고 합니다. 최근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성인 중 칠십육 퍼센트는 첫인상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으로 바로 미소를 꼽았다고 합니다. 그중 육십팔 퍼센트 이상은 웃는 사람에 대해 믿음과 신뢰 그리고 친밀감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같은 옷을 입어도 한 명은 울상이고 한 명은 웃는 얼굴을 하고 있다면 누가 옷을 더 잘 입어 보이고 인상이 좋아 보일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미소를 지어 보이는 사람일 것입니다. 고단한 하루를 보내는 와중에 미소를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때는 살짝 미소 짓기를 해보면 좋습니다. 살짝만 입꼬리를 위로 올려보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일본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써야 했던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웃는 표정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미소 수업이 인기라고 합니다. 저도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는 동안 표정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요. 마스크를 벗고 표정이 괜히 신경 쓰여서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할 필요 없이 유튜브에 미소 짓는 법, 미소 근육 스트레칭 등을 검색해서 영상을 보시면 쉽게 미소를 짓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옷만 잘 입고 죽순 인상을 계속 유지한다면 그 사람의 첫인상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보다 평범하게 입더라도 자신감 있는 표정과 미소를 유지한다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어 신경 쓰면 좋은 옷차림 팁들과 좋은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편한 옷들도 물론 좋지만 가끔 기분 전환 겸 새로운 옷들, 이제껏 시도해보지 않았던 옷들을 한 번씩 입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만약 내 주변 사람이 입은 옷 중에 마음에 드는 옷이 있다면 어디서 샀는지 어떤 소재의 옷인지 물어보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런 것을 물어보는 것은 전혀 창피한 것이 아닙니다. 혼자 패션이나 옷차림에 대해서 배우기 힘들다면 앞서 소개했던 전씨처럼 주변 지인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든다 하더라도 죽을 때까지 주변에서 이뻐 보이고 인상 좋아 보인다는 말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예전에 어떤 방송에서 북한 간첩이 잡힌 이야기를 주제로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간첩은 이제 앞으로 자신이 어떤 처벌을 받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카메라 앞에 서기 전에 화장실에 가서 연필로 눈썹을 그렸다고 합니다. 저는 이 방송을 보고 누군가에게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신경 쓰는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차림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쾌적하고 일상생활에 무리가 가지 않는 옷, 그리고 입었을 때 자신감이 생기는 옷이 제일 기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서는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 또한 중요하니 나이보다 늙어 보이는 당장 버려야 할 패션 아이템이 내 옷장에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과감하게 버리고 새 옷을 딱 한 가지만이라도 구매해 보세요. 단, 너무 옷을 많이 구매하는 것, 특히나 유행에 따라 매번 구입하는 것은 낭비가 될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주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앞서도 얘기했듯 옷차림의 정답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려 보이게 입는 것보다 우아하고 품격 있게 차려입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입고 싶은 거 입고 행복하게 사는 것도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옷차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